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라칸 차량입니다. 2016년 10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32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멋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32,367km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핸들 푸시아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